에스큐엘 명령어의 종류와 어, 에스큐엘의 대상, 명령어의 대상인 테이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에스큐엘이란 Structured Query Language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에스큐엘은 데이터베이스 명령어들입니다. 데이터베이스의 여러 자료를 관리하고 어, 처리할 수 있게 해주는 기본적인 명령어고요. 우리가 한 학기 동안 배우는 가장 중요한, 가장 많이 배우는 어, 언어이기도 합니다. 어, 에스큐엘은 표준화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현재 상용하는, 우리가 사용하는 상용 데이터베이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들, 거의 모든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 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인데요. 모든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에서 에스큐엘이 서로 호환됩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에스큐엘 명령어만 배우면 어, 지금 나와 있는 상용 데이터베이스에서 어떤 자료를 처리하는 데 큰 문제가 없게 됩니다. 어, 이러한 에스큐엘 명령어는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어, 첫 번째가 자료 정의 언어, Data Definition Language고요. 어, 말 그대로 어, 자료 정의 언어는 데이터베이스의 데이터 구조, 테이블 구조죠. 테이블 구조를 생성하거나 변경하거나 삭제할 수 있게 해주는 명령어들입니다. 어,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가 어, 앞에 그 장에서 배웠던 create table 명령어가 가장 대표적인 디디엘의 디디엘 명령어입니다. 아, 다음으로는 이제 데이터 아, 자료 처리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Data Manipulation Language 디엠엘이라고 그러고요. 어, 이 명령어가 바로 우리가 어, 어, 이번 장에서 배울 어, 명령어들로 어, 자료를 검색하거나 입력하거나 변경하거나 또는 삭제하는 데 쓰이는 명령어들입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가 자료 제어 언어라고 그래서 Data Control Language 디씨엘이라고 합니다. 이 명령어들은 자료의 정합성, 그러니까 자료가 어떤 일관된 어, 값들이나 성질을 어, 유지하도록 하는 어, 명령어입니다. 어, 이 명령어는 어, 우리가 다음 장에서 배우는 transaction에 관련된 어, 명령어들이 바로 요 어, 디씨엘 어, 자료 제어 언어에 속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이러한 에스큐엘 명령어들은 모두 다 테이블이라는 어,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자료를 관리하는 하나의 단위에 어, 적용이 되게 됩니다. 어, 이 테이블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테이블 이름이 있고요. 테이블을 구별하기 위한, 그 다음에 속성들의 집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속성은 속성 이름이 있고 그거에 자료형이 있죠. 그래서 어, 이 예제를 거기에 student라는 테이블이 있는데 이 테이블에는 세 개의 속성이 있습니다. 에스아이디, sname, department, department. 그래서 이 세 개는 각각의 이제 자료형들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테이블의 구조를 볼 수 있는 음, 마이에스큐엘의 어, 또는 마리아디비의 명령어가 description이 있죠. 그래서 desc student 치면 이렇게 어, 자료의 구조, 테이블의 구조를 보여줍니다.
어, 앞에서 보여준 건 테이블의 구조고요. 실제 이제 자료는 하나의 어, 속성들이 쭉 나열되어 있다면 거기에 하나의 레코드, 행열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새로 값이 들어갈 때 모든 이 student 테이블에 어, 속한 모든 행, 모든 자료들은 같은 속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속성. 그래서 student 테이블에는 전부 다 에스아이디, 에스네임, 디피티라는 속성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 각각의 행마다, 각각의 자료마다 그 속성 값은 다를 수가 있죠. 그래서 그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어, 우리가 열이 쭉 있으면, 열이 에스아이디, name, 디피티가 쭉 있으면 거기에 하나의 행, 레코드, 그, 그 속성 값을, 특정 속성 값을 가진 행들이 계속 무한대로 지, 어, 들어가서 결과적으로 이차원적인 테이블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테이블은 이와 같이 열을, 같은 열을 가진 서로 다른 어, 속성값을 가진 행들의 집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